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매일 뛰는 심장을 책임지고 있는 성균관의대 순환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심장도 노화가 오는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고 또 생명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장기가 바로 심장입니다. 왜냐하면 심장은 생명과 그다음에 죽음의 경계에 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심장이 멈추게 되면 사망, 심장이 뛰게 되면 우리가 생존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심장은 구조가 온몸에서 들어오는 피를 받아서 오른쪽에 있는 우심방, 우심실을 통해서 폐 쪽으로 혈액을 보내주게 되고요. 폐 쪽에서 우리 호흡을 통해서 깨끗해진 피를 다시 받아서 이게 좌심방, 좌심실을 통해서 온몸으로 다시 보내주게 됩니다. 이런 방과 방 사이에는 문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 문을 바로 판막이라고 해서 혈류가 뒤로 다시 흘러가지 않도록 적절하게 열고 적절하게 닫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우리가 피부나 또는 얼굴 주름은 딱 본인의 거울만 봐도 또는 다른 사람의 얼굴만 봐도 금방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데요. 실제로 우리 심장과 혈관도 우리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서 피부랑 또 다른 어떤 장기랑 똑같이 계속 늙어가게 됩니다. 생각해 보시면 작은 장기가 계속 쉬지 않고 일을 하기 때문에 심장이 일을 많이 하게 되고 심장이 혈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당연히 노화가 빨리 진행되게 되는데요. 심장의 노화가 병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진단을 받음과 동시에 사망률이요, 심하면 2년 이내 무려 80% 정도까지 보고가 될 정도이기 때문에 나의 심장이 늙어가고 있고 힘들어지고 있고 내 나이만큼이나 나이가 먹어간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보통 심장이라고 하면 하트라고 할 때 이런 모양을 취하게 되죠. 이게 V자, 그리고 크기도 딱 자기 주먹만한 이런 아주 예쁜 심장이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되는데요. 문제는 말씀드렸지만 노화가 되고 또 병들게 되면 이 심장이 점점점 커집니다. 왜냐하면 일은 해야 되는데 자기한테 주어지는 부담이 계속 증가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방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에게 2000cc의 아주 건강한 심장의 기능을 물려받았는데 제가 잘 관리를 못한다거나 나이가 들면 서서히 그 기능이 떨어져서 1600, 1700, 심지어 나중에는 거의 폐차 수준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정상 심장과 노화 심장은 당장은 눈에 보긴 어렵지만 기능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증상이라든가 본인의 어떤 생활 습관 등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충분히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리가 심장이 노화됐다, 심장이 아프다고 할 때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숨이 차다는 것입니다. 심장은 이렇게 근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위쪽에 관상동맥, 심장 혈관이 있게 되는데요. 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는 것이 바로 협심증, 심근경색이 되게 되는데 대표적인 증상이 가슴의 통증입니다. 근데 통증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숨이 찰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심장에 병이 생겼을 때 나오는 통증의 양상은요. 심장의 크기가 제가 자기 주먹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심장에 병이 생기면 최소 통증의 범위가 이거보다 넓습니다. 예를 들면 콕콕 쑤셔요. 콕콕 찔러요. 손가락으로 누를 정도로 아프다 이러면 이거는 심장병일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최소 이 정도 넓이가 아픈데 전형적인 증상은 뭐냐? 쥐어짜듯이 아픕니다. 그런 느낌이 나면서 동시에 어떤 증상이 동반이 되느냐? 심장이 아프니까 숨쉬기가 힘들어지겠죠. 느끼기에 공포감이 올 정도로 굉장히 묵직하게 아픕니다. 그러면 네, 심장병 걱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검사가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면 응급실을 가신다거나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면 가장 첫 번째 하는 검사가 바로 심전도 검사인데요. 문제는 이 심전도 검사는 내가 가슴이 아플 때 해야 정확한 검사가 되는데 병원에 방문했는데 증상이 없다라고 하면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전도는 내가 불편할 때 반드시 병원에 빨리 방문해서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또는 심부전 같은 병을 진단할 수 있고, 그 이외에 할 수 있는 검사가 일반적인 흉부 X선 검사, 요즘은 심장 초음파, 심장 CT, 그리고 관상동맥 조영술 같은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굉장히 빨리 됩니다. 예를 들면 혈액 검사는 30분에서 1시간, 심장 초음파도 1시간 이내, 심전도는 찍자 말자 5초 안에 진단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여성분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 또는 당뇨병이 오래되신 분들 또는 내가 어디가 아파서 진통제를 많이 드신 분들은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며칠 전에 제 80대 여성 환자분은 토하셔서 응급실에 오셨는데 봤더니만 심근경색증이셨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없던 증상이 갑자기 느닷없이 좀 심하게 나온다. 고민하지 마시고 네, 빨리 병원 의료진을 만나보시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꼭 믿는 것이 바로 심장혈관병은 바로 생활습관병입니다. 그 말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잘 유지만 하더라도 심장이나 혈관병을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무려 80% 가까이 줄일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거 다 못하시면 딱 하나만 하시면 돼요. 뭐냐? 운동입니다. 운동. 유난히 혈관병이 있는 분들, 심장병이 있는 분들, 그리고 우리나라 환자들한테 해당되는 병이 뭐냐? 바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의자병이라 그래서 운동 부족을 이제는 운동 부족이 아니라 운동 부족을 하나의 어떤 질환으로 명명하자고 할 정도로 운동 부족이 어쩌면 아주 중요한 위험인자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운동의 원칙을 꼭 알려드릴게요. 운동은요, 어떤 운동 하셔도 돼요. 좋아하시는 트로트 가수, 좋아하시는 음악 틀어놓으시고요. 운동을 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어떤 운동을 하시든지 하고 난 다음에 숨이 차야 돼요. 시간은 가급적이면 30분 하셔야 되고 얼마나 자주 해야 되느냐? 원칙적으로는요, 매일 하셔야 되는데 사람이 매일 하는 게 밥 먹는 거, 화장실 가는 거 말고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 하셔도 돼요. 이틀에 한 번. 그러면 일주일 하면 대략 한 120분, 150분 되거든요. 또 하나, 운동이 왜 좋으냐 말씀드리면 심장병을 빨리 예방할 수 있어요. 운동을 하면 병을 빨리 발견하기 때문에 빨리 진단이 되면 치료가 어떨까요? 훨씬 쉬워요. 그리고 좋게 치료되기 때문에 예후도 좋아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심장 및 혈관병은 의사나 약이나 건강기호식품, 보조식품이 지켜주고 치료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의 노력과 본인의 관심으로 병의 예방도 되지만 병을 빨리 발견할 수 있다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보시자마자 바로 운동하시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노력과 관심이 심장 혈관병에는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